MBC는 세월호 유가족들의 입장을 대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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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월호 참사, 세월호 언론 참사, MBC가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세월호 보도 참사, MBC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안광한 사장 면담하러 왔습니다. 지금 MBC에서 정직한 기사가 하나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빨리 빨리.
MBC는 유가족 입장을 대변하라!
대변하라! 대변하라! 대변하라!
MBC는 공공의 이익을 보도하고 국민의 목소리를 제대로 대변해야 할 공영방송이다. 그러나 이번 세월호 참사와 관련하여 MBC는 사실을 보도하기는커녕 진실을 감추었다.
오늘날 국민들은 MBC를 M병신이라고 폄하하고 있다. 꼭두각시처럼 불러주는 대로 읊는 방송을 국민들은 더 이상 믿지 않는다. MBC는 이번 사태를 제대로 반성하고 혁신하여 진정한 공영방송으로 거듭나라. MBC는 세월호 왜곡과 유가족 폄훼 행태에 대하여 사과 방송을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2. MBC는 앞으로 세월호 보도와 관련하여 유가족의 목소리, 요구를 생생하게 대변하라.
대변하라! 대변하라! 대변하라!
3. 유가족을 폄훼했던 김장겸 보도국장과 박상우 전국부장은 백배 사죄하고 보직 사퇴하라.
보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4. 양심적인 고백을 한 권성민 PD에 대한 징계위원회를 당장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